우리의 정치 현실. 성명서. 칠십 년 근한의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정강정책 발표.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임인연세 부자 되세요. 의사 간호사는 과로사로 쓰러지고 지금 병실이 모자라서 코로나 위중증 환자들이 죽어가는, 죽어가고 있는 이때에 정치판은 개판입니다. 이에 폐농, 폐교, 폐가를 활용하는 방안을 강구하라. 왜냐하면 대통령 후보들이 뚜렷한 정강정책 발표가 없습니다. 환자는 늘어가고 의사 간호사들이 모자라고 국민들이 다 죽고 나면 대통령 선거는 필요 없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질병 예방대책에 역행합니다. 나는 외칩니다. 오딘, 오딘. 나는 코로나 십구와 오미크론을 구십구 퍼센트 박멸하는 제품의 아이디어를 소지하여 저승을 이십 번 왕복한 자로 생명연장을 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 여기서 특허 출원하여 질병 예방을 보이코트할 예정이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입후보자와 정치인들에게 충고한다. 하나, 더불어민주당의 취약점을 파악했다. 하나, 문재인, 이재영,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심상정, 김동연 각인들은 국민복리에 복지에 관한 정강정책을 보고하라. 하나, 폐교된 대학교 교실을 병실로 대체 설비 운용하라. 하나, 물가 대책 실패. 하나, 코로나 방역 실패. 하나, 부동산 대책 실패. 하나, 자영업자 소상공인 지원 대책 실패. 하나, 청년 일자리 창출 실패. 인술과 신술의 지원 실패. 하나, 박근혜 이명박 전직 대통령을 사면하라. 위의 사항의 결과에 의해 민주당은 자진 해산하고 문재인은 자진해서 하야하라.
위의 사항인 결과에 의해 민주당은 자진 해산하고 문재인은 자진해서 하야하라. 민주당은 자진 해산하고 문재인은 자진해서 하야하라. 이상 끝.